안녕하세요.
혹시 초딩 래퍼에 나오신 분 맞으세요?
아니, 아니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
어디 가실래요?
아, 어디 가기 전에 랩 한 소절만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, 래퍼님?
저 랩 못하는데.
아, 근데 아이디가 왜 래퍼예요?
지을 게 없어요.
아이, 그래도 살짝 아는 건 있을 거 아니에요. 빨리 한 소절.
아, 아는 건 있죠.
자, 3, 2, 1, let's go!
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, 준비하고.
이렇게 verse를 못해도 네가 울려 퍼지는 그 소리도 알진 못하지만 2020년도에는 활기찬 하루 에이 되기를 바래. 사람들이 말하지 에이 나 랩을 못한다고 그래도 해보라고. 에이 여기까지입니다.
오케이, 잘 들었어요, 초딩 래퍼님.
<laughs>
초딩 래퍼님은 저희와 함께 가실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안돼.
아, 그거 말고 또 없어요?
또요?
예.
왜요? 없어요.
아니, 그럼 기존에 아는 곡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?
배그
좀 유명한 곡.
지금 유명한 곡이요?
네.
아, 오케이 오케이. 호에
네, 창모의?
메테오 부를게요.
네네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주자 초딩 래퍼님 들어오세요.
평가받으러 왔어요.
아, 저기 부르시기 전에 어디 사는 몇 살인지 알려주세요.
저?
네네.
어디요?
어디 사는 몇 살?
지역이요?
네네, 지역.
전주에 6학년.
네. 전주의 6학년 래퍼명 초딩 래퍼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시작하시죠. 아, 한번 들어볼게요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
메테오 노래방 버전으로 할게요.
네네.
잘 들려요?
아, 잘 들려.
어떻게 말이 또 원해 새껴워 듣지 않고 왔다 이렇게 새껴 뭐 스네이크 채널 라인을 빌릴래 SOS처럼 이렇게 말해 0318은 쪽에 대페키워 어제 시장님이 만나지 못하 어수룩해 엄마 속에 걱정하던 만큼 자꾸 21살에 독립했던 연은 6시 되었고 발견했지 우연히 5년 전에 너 정말 싸대고 싶어. 그러렴 가서 만나면 돼 아마.
노트를 덮고 거울에 비춰 이 남자를 보니 와 저 손목이 너무 부러워. 저 깜대들 노리나봐 걸전 백은 더 전국 사람들이 왜 지내 저 괴물체는 뭘까? 메테오 거대 메테오 난 내게 처박힌 메테오야. 별빛이 내려오지 하고 내려오지. 경고 경고 그래도 저 밖에 메테오야. 영원히 난 영원할 거라 믿어. 흥분으로 가득 차 이 도시에 나 외칠 거야. 드디어 내가 여왔다. 끝났어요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인상 깊었어요. 초딩 래퍼님은 저희와 함께 갑시다. 여기 합격의 선글라스 드세요.
예!
합격의 선글라스. 오케이.
예!
갑시다, 초딩 래퍼님.
창고.
저기 달린다.
돈다.
아직 쏘지마.
아, 근데 한 명은 제 앞에 있어요.
한 명? 너 걔 보고 있어. 내가 얘 볼게.
그 한 명도 돈다. 쏴요?
죽일 수 있어?
아니요? 아, 뭐야! 왜 날부터 죽여?
와봐.
위험해!
오케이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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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부르기 전에 설명해줘. 누구의 무슨 노래?
들어보지 말 거예요.
오케이, let's go.
한 집에 있어. 아빠고, 엄마고, 애기고. 됐어요.
조용. 발소리. 움직이지 마.
무서워요.
걱정 마.
무서워요.
걱정 마. 이거 딱 보니까 옆집에 있거든. 한 이쯤.
이제 우리 자기장 때문에 나갈 수도 있는데.
문 열면 바로 조져.
오케이, 오케이. 문 여는 순간?
오케이, 왔어, 왔어.
왔다, 왔다. 왔어, 왔어, 왔어.
간다, 간다. 그냥 갔어.
깜짝이야. 누가 연 줄 알았네. 바로 앞에다.
아직, 아직, 아직. 쏴! 바로 앞에 쏴! 쏴!
나 겁나 못해.
아, 씨. 아, 맞았어. 아, 초딩 래퍼 수고했어.